미나, 이 소리 좀 들어봐. 음, 칙, 칙, 폭, 폭. 규칙적으로 울리는 이 소리 말이야.
응.
와, 진짜 우리가 이십일 세기가 아니라 이십 세기 초 서부 개척 시대를 달리는 기차에 올라탄 것 같아.
정말 그래. 아까 윌리엄스 역에서 그 유쾌한 카우보이들 총격전 쇼 볼 때부터 아, 이거 보통 여행이 아니겠다 싶었는데 열차에 딱 타니까 그 느낌이 훨씬 생생해.
맞아, 맞아.
이 적당한 덜컹거림마저 기분 좋은 배경음악 같달까?
이게 천구백일 년에 처음 개통된 그랜드캐년 철도래.
와, 천구백일 년?
지금 우리가 가는 이 백오 킬로미터의 길이 무려 백이십 년 넘게 사람들을 대자연의 경이로움으로 이끌었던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뭉클해.
그러게. 이 나무 의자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창밖을 내다봤을까?
아, 진짜.
맞아. 특히 창문 열면 그 폰데로사 소나무 숲의 청량한 향기가 훅 들어오는 거? 이거 너무 좋아. 해발 이천백 미터 고원지대 공기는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 음.
와, 창밖 풍경이 순식간에 바뀌었어. 빽빽한 소나무 숲이 사라지고 끝이 보이지 않는 광활한 초원이 펼쳐져.
어?
아, 안내방송에서 말한 고지대 사막 지형이 이런 거구나. 저기 봐! 저 멀리 야생동물들도 보여!
어디 어디? 와, 진짜다. 어머, 저거 혹시 책에서만 보던 프롱혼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저렇게 한가롭게 풀을 뜯는 모습이라니. 동물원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자기 땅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와, 너무 신기하다.
어, 저기 봐. 진짜 서부 영화나 나올 법한 복장을 한 악사들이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와, 대박! 승객들 한 명 한 명 눈 맞춰주면서 노래를 불러주네? 와, 다들 어깨 들썩이고 박수치면서 완전히 하나가 됐어.
대박이다.
이게 바로 이 기차 여행의 하이라이트구나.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이 이 시간 십오 분이라는 시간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공연이야.
맞아. 창밖을 보면서 어, 이제 다시 고도가 높아지면서 창밖으로 피니언 소나무랑 주니퍼 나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어, 이제 다 와가는구나.
이게 그랜드 캐년에 거의 다 왔다는 신호겠지? 와, 심장이 점점 더 빨리 뛰는 것 같아. 사진으로만 보던 그 거대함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나도 솔직히 상상이 잘 안 돼.
그치?
거대하다, 웅장하다 말로는 엄청 많이 들었지만 막상 내 눈앞에 그 풍경이 펼쳐졌을 때 어떤 감정이 들지 아직도 실감이 안 나.
그리고 이 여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
어, 진짜?
속삭이면서 돌아올 때는 더 엄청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대. 바로 기차 강도쇼!
와!
아까 역에서 봤던 그 악당 캐릭터들이 진짜 말을 타고 기차를 쫓아오면서 엄청 코믹한 강도 연기를 펼친대.
<laughs> 진짜? 와, 마지막까지 완벽한 서부 테마네. 너무 기대된다.
어, 이제 도착했나 봐. 창밖으로 그랜드캐년 빌리지의 역사적인 통나무 건물들이 보여.
우와,
저기 엘토바 호텔도 보이고 그리고 저 역사가 천구백십 년에 지어진 그랜드캐년 디포래.
우와, 그럼 내리자마자 바로 코앞이 그랜드캐년 사우스림이라는 거잖아.
맞아.
드디어 마주하는구나. 자, 이제 인류가 경외해온 대자연의 걸작을 만나러 가볼까?
자, 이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네?
만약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역사적인 기차를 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여러분은 어떤 목적지로 향하는 기차에 오르고 싶은가요?
음,
그리고 그곳에서 무엇을 가장 보고 싶은가요?